정부가 2.4 대책의 핵심 사업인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4차 후보지를 발표했습니다. 인천 부평구와 미추홀구 3곳 등 모두 8곳이 선정됐는데 인천의 역세권 후보지가 처음으로 포함됐습니다. 김용재 기자입니다.
인천의 한 역세권 지역. 모두 6만 제곱미터 규모의 땅에 저층 주거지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지하철역과 바로 맞닿아 있지만 그간 개발이 정체된 결과 노후도는 무려 88%에 달합니다. 정부가 이곳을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4차 선도사업 후보지로 선정했습니다. 향후 사업이 추진되면 2,500가구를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천의 역세권이 후보지에 포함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금까지 역세권 후보지로 이름을 올린 곳은 모두 서울 지역이었습니다. 다만 개발 지역을 역반경 350m 이내로 제한한 서울과 달리 인천은 역반경 500m 이내까지 확대했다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이번에 4차 선도사업 후보지로 추가된 지역은 모두 8곳입니다. 인천 미추홀구, 부평구 등 3곳과 함께 서울 중랑구 5곳이 포함됐습니다. 이들 지역의 예상 주택공급 물량은 11,600가구 규모.
그간의 발표 물량과 합산할 경우 약 6만 호의 신규 주택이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을 통해 공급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후보지로 선정된 38곳 중 12곳은 이미 10% 주민 동의를 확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서울 은평구 증산 4구역과 수색 14구역 등 2곳은 본지구 지정 요건도 충족했습니다. 정부는 동의율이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주민 설명회 등을 거쳐 사업 계획 마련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OBS 뉴스 김용재입니다.